여러분, 혹시 해외에서 치과 치료를 받으면서 그 엄청난 비용에 놀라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이런 주제에서 시작됩니다. 미국의 유명한 USC 대학 농구 선수인 밥샵이 한국을 방문하면서 경험한 놀라운 이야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는 한국에서 치과 치료를 받게 되었는데 그 비용과 서비스를 접하면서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가 한국에서 치과 치료를 받게 된 사연과 미국과 한국의 치과 비용 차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또한 밥샵이 이 경험을 통해 느낀 점과 그가 전 세계 팬들에게 전한 메시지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밥샵이 한국 치과에서 어떤 경험을 했고 그가 느낀 충격은 무엇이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밥샵은 미국 USC 대학 농구팀의 주요 선수로 그의 운동 능력과 리더십으로 팀을 이끌어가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운동 중에 일어난 불의의 사고로 치아에 큰 충격을 받게 되었고 치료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의 치과 치료는 비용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던 밥샵은 비용 부담 때문에 치료를 미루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밥샵은 한국으로 여행을 떠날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한국은 이미 그에게 여러모로 흥미로운 나라였지만 그가 예상치 못한 것은 바로 이곳에서 치과 치료를 받게 될 것이라는 점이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후 그의 치아 상태가 점점 악화되었고 결국 그는 치과를 찾아가야겠다고 결심하게 됩니다. 그는 미국에서와는 다르게 한국의 치과 치료가 어떤지 그리고 그 비용이 얼마나 될지에 대해 전혀 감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건강을 위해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다고 판단했고 결국 한국에서 치과 치료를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과연 그가 맞이하게 될 한국 치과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밥샵은 한국에서의 생활이 꽤 즐거웠지만 치아 통증은 그의 일상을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는 한국의 치과를 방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치과 치료가 매우 비싸고 예약도 몇 주씩 걸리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그는 이번에도 긴 대기 시간과 높은 비용을 예상하며 긴장된 마음으로 치과를 찾았습니다. 그가 도착한 치과는 현대적이고 깔끔한 시설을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대기실에서 그는 빠르게 접수되고 곧바로 치과 의사와 상담할 수 있었습니다. 밥샵은 이 빠른 속도에 먼저 놀라움을 느꼈습니다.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짧은 대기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진료실로 들어가자 의사는 친절하게 밥샵의 치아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한 치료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밥샵은 영어로 소통할 수 있다는 점에 안도감을 느꼈고 의사의 전문적인 태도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치료가 시작되었습니다. 치료는 빠르고 정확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밥샵은 미국에서 받은 치과 치료와 비교해 볼 때 이 과정이 얼마나 효율적이고 체계적인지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한국의 치과 기술과 의사의 솜씨에 감탄하게 되었고 치료가 끝난 후 그가 느낀 만족감은 매우 컸습니다. 하지만 그의 놀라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진짜 충격은 치료 비용을 확인했을 때 찾아왔습니다. 치료가 끝난 후 밥샵은 치과 치료비를 계산하기 위해 카운터로 향했습니다. 미국에서 치과 치료비가 얼마나 비싼지 잘 알고 있던 그는 상당한 금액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렇게 빠르고 질 높은 치료를 받았으니 그 비용이 더 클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받은 계산서는 그가 예상한 금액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한국에서의 치과 치료비는 미국에서 지불해야 할 비용의 극히 일부분에 불과했습니다. 밥샵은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게 전부라고요? 더 많은 돈을 내야 하는 것 아닌가요? 라며 직원에게 다시 묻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직원은 미소를 지으며 네, 이게 전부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밥샵은 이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미국에서라면 수천 달러를 지불해야 할 치료가 한국에서는 몇만 원에 해결된다는 사실이 그에게는 믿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높은 품질의 서비스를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한국이 얼마나 발전된 의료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지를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정말 믿기지가 않네요. 미국에서라면 몇 달러 아니 수천 달러를 내야 할 텐데 여기서는 단지 몇만 원으로 모든 게 해결됐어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정말 놀랍습니다. 밥샵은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미국과 비교해 얼마나 효율적이고 접근성이 좋은지를 체험하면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미국의 팬들과 친구들에게 이 경험을 전하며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얼마나 훌륭한지를 알리고 싶어졌습니다. 밥샵은 한국에서의 치과 치료 경험을 통해 미국과 한국의 의료 시스템을 자연스럽게 비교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미국에서 경험한 치과 치료와 이번에 한국에서 받은 치료를 떠올리며 두 나라의 의료 시스템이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그 차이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깊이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의료 서비스가 고도로 발달되어 있지만 그만큼 높은 비용이 뒤따릅니다. 치과 치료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의료 서비스가 매우 비싸며 보험이 없을 경우 그 비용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밥샵은 자신이 운동선수로서 좋은 보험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치과 치료비는 여전히 부담스러운 수준이었다고 회상했습니다. 긴 대기 시간과 복잡한 예약 절차 또한 그가 자주 겪었던 문제였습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고품질의 의료 서비스를 훨씬 저렴한 비용에 제공받을 수 있었습니다. 밥샵이 받은 치료는 미국에서와 비교해 전혀 뒤지지 않는 수준이었지만 비용은 그야말로 엄청난 차이가 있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는 긴 대기 시간이나 복잡한 절차 없이도 빠르게 치료를 받을 수 있었던 점이 그에게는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한국에서의 의료 경험은 저에게 많은 것을 깨닫게 해줬어요. 미국에서는 고품질의 치료를 받기 위해 엄청난 비용을 지불해야 하지만 한국에서는 같은 품질의 치료를 훨씬 저렴하게 받을 수 있었죠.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밥샵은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어떻게 이러한 저렴한 비용으로도 높은 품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는 한국의 의료제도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그리고 왜 미국과 이렇게 큰 차이를 보이는지에 대해 더 알아보고 싶어졌습니다.
이 경험은 단순히 개인적인 치료 경험을 넘어 그에게 더 넓은 시각을 갖게 해주었습니다. 밥샵은 한국에서의 치과 치료 경험을 통해 한국 의료 시스템의 우수성을 직접 체험하게 되었고 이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만난 현지인들과 대화를 나누며 왜 한국의 의료 서비스가 이렇게 효율적이고 저렴한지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국민건강보험이라는 제도 아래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모든 국민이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하는 이 보험은 의료비를 크게 낮추고 국민들이 저렴한 비용으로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 제도 덕분에 한국에서는 고품질의 의료 서비스를 많은 사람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가 병원과 의료진의 비용을 조절하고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기 위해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시스템도 갖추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국민건강보험 제도가 이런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 제도가 국민들 모두에게 혜택을 주고 고품질의 의료 서비스를 저렴하게 받을 수 있게 한다니 정말 인상적입니다. 또한 한국의 의료진은 높은 교육 수준과 지속적인 훈련을 통해 세계적으로도 인정받는 기술과 전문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밥샵이 만난 치과 의사 역시 미국에서 교육받은 의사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전문성과 환자 중심의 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한국의 의료진들이 환자를 위한 진정한 헌신과 열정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한국의 의사들은 환자에게 정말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환자를 배려하는 그들의 태도는 정말 인상적이었고 그들이 얼마나 높은 수준의 교육을 받았는지를 쉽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밥샵은 또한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디지털화되어 있다는 점에도 주목했습니다. 한국의 병원들은 첨단 기술을 활용해 진료 기록을 관리하고 환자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도입은 진료의 정확성과 효율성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었으며 이는 미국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앞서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한국 병원들은 최신 기술을 잘 활용하고 있어요. 이 덕분에 진료가 더 정확하고 환자들도 더 편리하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밥샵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한국이 어떻게 이런 효율적이고 뛰어난 의료 시스템을 구축했는지에 대해 깊이 감명받았으며 이러한 경험을 통해 자신의 고국인 미국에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밥샵은 한국에서의 의료 경험을 마치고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한국에서 경험한 모든 것이 그에게는 매우 인상 깊었고 특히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한 깨달음은 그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미국에 돌아온 후 그는 자신이 경험한 한국의 의료 시스템과 그것이 자신의 삶에 미친 긍정적인 영향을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고자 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치과 치료 경험은 저에게 많은 것을 깨닫게 해줬습니다. 고품질의 의료 서비스를 저렴한 비용에 받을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큰 축복입니다.
제가 겪은 이 경험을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밥샵은 자신의 SNS와 유튜브 채널을 통해 한국에서의 경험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그리고 미국과 비교했을 때 어떤 점에서 우수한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 그가 경험한 치과 치료 비용의 차이, 의료진의 헌신적인 태도, 빠르고 효율적인 의료 서비스 등을 상세히 이야기하며 미국의 팬들과 친구들에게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이야기에 놀라움을 표하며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 의료비 부담을 크게 느끼고 있는 사람들은 밥샵의 이야기에 공감하며 그가 제기한 문제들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얻고자 했습니다. 저는 이번 경험을 통해 미국의 의료 시스템이 개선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저렴한 비용으로 고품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한국에서 배운 점들을 우리나라에서도 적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밥샵은 이 메시지를 통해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미국을 포함한 다른 나라들에게 중요한 교훈이 될 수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더 많은 사람들이 한국의 사례를 연구하고 각자의 나라에서 의료 시스템을 개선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해야 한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밥샵의 이야기는 단순한 치과 치료 경험을 넘어서 더 나은 의료 시스템을 향한 그의 목소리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미국 의료 시스템의 문제를 재조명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밥샵이 한국에서의 경험을 미국으로 돌아와 공유하면서 그의 이야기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가 자신의 SNS와 유튜브 채널을 통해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해 이야기한 이후 미국 내에서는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밥샵의 영상과 게시물들은 빠르게 확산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통해 그의 경험에 공감하며 자신의 생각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한국의 의료 시스템을 본받아 미국의 의료제도를 개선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을 내놓았으며 다른 사람들은 한국을 여행할 계획을 세우면서 한국에서의 의료 서비스를 직접 경험해보고 싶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러분이 저와 같은 경험을 한다면 아마 놀라실 거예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이 많아요. 미국에서도 이런 시스템을 도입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어요. 밥샵의 이야기로 인해 여러 매체에서도 그의 경험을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뉴스, 팟캐스트, 블로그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그의 이야기가 소개되었고 그와 같은 경험을 한 다른 사람들의 사례도 함께 다루어졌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널리 퍼지게 되었고 일부 의료 전문가들은 한국의 시스템을 미국에 적용할 가능성에 대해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밥샵은 그의 경험이 이토록 큰 반향을 불러일으킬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지만 그가 촉발한 논의가 더 나은 의료 시스템을 향한 첫걸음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기쁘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한국에서 겪었던 긍정적인 경험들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져 더 나은 의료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기여하기를 바랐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경험한 것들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놀랍고 기쁩니다. 이 논의가 계속해서 이어져 더 많은 사람들이 저렴하면서도 높은 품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랍니다. 밥샵의 경험은 이제 단순한 개인의 이야기를 넘어서 더 나은 의료 시스템을 향한 사회적 논의로 확장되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미국 내에서 의료 시스템의 문제를 재조명하고 개선을 위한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밥샵의 이야기와 메시지가 널리 퍼지면서 그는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의 경험에 공감하며 자신들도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이들은 밥샵의 이야기를 통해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해 처음 알게 되었으며 그 시스템이 얼마나 효율적이고 환자 중심적인지에 대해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밥샵은 자신이 받은 수많은 메시지와 댓글을 통해 사람들이 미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해 얼마나 많은 불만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특히 비싼 의료비와 긴 대기 시간, 그리고 의료 서비스의 접근성 문제 등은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문제였습니다. 밥샵은 이러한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기를 바랐으며 자신이 겪은 한국의 시스템이 그 해결책 중 하나가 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여러분의 메시지를 읽으며 우리가 모두 같은 문제를 겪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것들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를 정말 바랍니다. 그는 또한 일부 의료 전문가들과 정책 결정자들로부터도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밥샵의 이야기가 의료 시스템 개선 논의에 중요한 기여를 할 수 있다고 평가했으며 한국의 사례를 참고하여 미국에서도 유사한 시스템을 도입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피드백은 밥샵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며 이 논의를 확산시키고자 하는 의지를 더욱 다지게 되었습니다. 밥샵의 경험과 메시지는 단지 개인적인 이야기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실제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이야기로 성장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촉발한 논의가 작은 변화라도 불러일으킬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그의 경험이 진정한 가치를 지니는 순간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경험한 것들이 작은 변화라도 불러일으킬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제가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료 시스템이 개선되어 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밥샵은 앞으로도 자신의 경험을 통해 얻은 교훈을 사람들과 나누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한 논의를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그는 이 경험이 단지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목소리를 낼 것입니다. 밥샵의 한국에서의 의료 경험은 단지 그가 치과 치료를 받은 사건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더 나은 의료 시스템을 향한 논의를 촉발했습니다. 밥샵은 이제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큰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밥샵은 앞으로도 자신의 플랫폼을 통해 한국의 의료 시스템과 같은 긍정적인 사례를 더 많이 공유할 계획입니다. 그는 자신이 경험한 한국의 의료 서비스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 발견한 우수한 시스템이나 정책들을 소개하면서 미국의 의료 시스템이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 세계의 훌륭한 의료 시스템과 정책을 여러분과 공유할 것입니다.
우리가 더 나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함께 목소리를 내고 변화를 이끌어 나가요. 또한 그는 미국 내에서의 의료 시스템 개선을 위한 캠페인이나 교육 활동에도 참여할 계획입니다. 밥샵은 자신의 영향력을 활용하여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의료 시스템의 개선이 필요하다는 인식을 확산시키고자 합니다. 그는 단순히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것을 넘어 실제로 변화를 이끌어내는 데 기여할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말로만 그치지 않고 실제로 행동에 나설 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더 나은 의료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는 데 힘을 보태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밥샵은 자신이 겪은 한국의 경험이 단순히 치과 치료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넓은 차원에서의 교훈을 담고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는 시청자들에게 자신이 배운 것들을 바탕으로 각자의 생활에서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라고 권유합니다. 작은 변화가 모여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으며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방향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여러분도 일상에서 적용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밥샵은 앞으로도 자신의 경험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한 노력을 계속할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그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여정을 시청자들과 함께 계속해서 이어나갈 것입니다. 밥샵의 한국에서의 경험은 단지 한 사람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고 더 큰 변화를 이끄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갑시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